주방의 필수 아이템, 기름튀김 걱정 없는 바이탈플랜트 인덕션 롤팬 뉴오리지널 밀크를 가져왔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1. 자동 회전 기능. 식재료가 알아서 돌아가며 고르게 익혀주니 요리가 정말 편리하다. 장점 2. 기름튀임 방지. 뚜껑을 덮고 요리하면 기름이 거의 튀지 않아 주방이 깔끔하다. 장점 3. 넉넉한 사이즈 25cm로 가족 단위 요리도 문제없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 팬은 디자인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춰서 주방에서 정말 유용하게 쓰일 아이템이다. 요리하는 재미를 더해줄 이 제품 무조건 사야 된다. 주방에서 마늘 손질의 번거로움을 확실히 날려줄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탑슬라이스 마늘컷 세절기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가보자. 장점 1. 간편한 사용법. 마늘을 넣고 눌러주기만 하면 일정한 두께로 깔끔하게 썰린다. 손이 아프지 않고 냄새 걱정도 없다. 장점 2. 빠른 요리 준비. 고르게 썰리니 요리할 때 시간 절약은 기본 비주얼까지 챙길 수 있다. 장점 3. 세척이 간편하다. 분리가 잘 되어 흐르는 물에 헹구기만 하면 끝. 결론적으로 탑슬라이스 마늘컷 세절기는 주방 필수템이다. 가성비 좋고 실용적인 이 제품 무조건 사야 된다.